심심한데 영화나 볼까? 어? 폼페이 영화다. 조금만 앞에 가서 봐볼까? 으악! 화산, 경기장, 여기는 설마?
안녕, 영화 폼페이 최후의 날 속에 들어온 걸 환영해.
폼페이?
맞아, 폼페이는 고대 로마에 번영하던 도시였지만 서기 79년 8월 24일 베수비오산 폭발로 모든 게 화산재에 뒤덮였지. 오늘이 바로 화산이 폭발한 그날이야. 곧 분화가 시작될 텐데.
화산재특보? 이게 뭐지?
기상청에서는 화산 분화 시 다음 기준에 따라 화산정보와 화산재특보를 발표하고 있어.
그렇다면 화산재특보를 받게 된 이후에는 어떻게 대피해야 해?
우선 실외라면 신속히 건물 내부로 대피해야 하고 물 묻힌 수건으로 문틈과 환기구를, 테이프로 창문을 막아야 해. 만약 화산재에 노출되었으면 즉시 흐르는 물로 몸을 씻어야 해.
그렇다면 이러한 화산 특정보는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어?
바로 여기에서 기상청의 화산정보와 화산재특보를 확인할 수 있어.
휴, 기상청 화산재특보 덕분에 살았다.
좋아, 미션을 완벽하게 수행했어. 이제 현실 세계로 보내줄게.
어? 돌아왔다. 뭐지? 꿈인가?
속보입니다. 2000년 만에 폼페이 유적지에서 정체불명 화산 모양의 유적이 발견되었습니다.
뿜뿜이, 꿈이 아니었다니.